가자.
죽어요.
Die.
Die.
콜.
가자.
콜.
보사.
가보.
자, 바로 재경기 갑니다, 형님들.
한 번 더. 한 번 더. 간만 보죠.
가다.
죽어요. Die.
여덟 끝.
여덟 끝.
자, 여기서 한번 크게 먹어보자요.
승부다. 하프.
제발! Wow, shit! Holy shit!
승부다. 좋았어.
밀어! 밀어! 그렇지! Nice! 뺏기 제대로 물어버렸고!
장땡이네요. 재밌는 판이었어요.
안녕하세요, 고인규입니다. 오늘은 삼천육백억 줄입니다. 목표는 따고 끊는 게 목표. 소소하게 좀 그런 목표를 잡고 한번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형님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하프.
Die.
Die. 하프.
이번 판은 여기까지.
콜.
하프.
이 정도는 알리.
독사. 하프.
Die.
죽어.
Die.
콜.
가자.
좀 더 키워볼까요?
콜. 삼땡.
네 끝.
땡감 너무 맛있고. 하프.
Die.
하프.
뒤져보라.
Die.
받아보죠. 가자.
콜.
아싸, 좋았어. 왔다, 왔다. 빙상 좋았어.
빙.
땡.
Die.
하프.
Die.
좀 더 키워볼까요?
하프.
하프.
받고요.
콜.
못 먹어도 이 정도는 봤죠.
나쁘지 않죠. 승부다.
일곱 끝.
네
그렇지!
아주 좋구만.
두 명 다 아웃!
콜.
멍텅구리 사고.
가보.
아, 이런. 십이억은 싸니까요.
한 번 더. 한 번 더.
뒤져보라. 어이.
간만 보죠.
달려요, 달려.
뻥카 같은데.
여덟 끝.
이때.
와!
너무하네요.
똥촉! 이 똥촉!
달려요, 달려.
콜.
하프.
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콜.
그렇지!
받아보죠.
콜!
궁금한
그렇지! 어, 쩔었어!
좋았어. 네.
콜. 여덟 끝.
멍텅구리 사고.
콜.
한 번 더.
그렇지.
한 번 더.
알았지! 쩔었다!
좀 키우시죠. 죽어요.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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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콜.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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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가져오시고요.
좋았어.
어. 콜.
한 번 더. 한 번 더.
받아요.
그렇지.
궁금하면 콜 해야지.
이거 바로 max 때려버려. 올폴 뛰어버려. 못 들어와 버려.
죽어요.
어?
콜. 이땡.
구사.
아, 땡 한번 잡았지.
하프.
다이.
죽어요.
아까 누가 이용단으로 들어가면 알리 잘 뜬다 그랬거든?
이번 판은 그만.
콜.
나쁘지 않은데?
나쁘지 않죠?
하프.
받아보죠.
멍텅구리 사구.
가보.
그래.
한 번 더. 한 번 더.
빙.
어허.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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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이요.
와!
뭐.
삼땡.
와!
여덟 끝. 아니, 님 너무하네요.
야, 이 잔인한 사람들아! 땡을 두 명이나 띄워먹노.
하프.
다이.
죽어요.
콜.
하프.
그냥 콜만 하셔도 되지라이.
이번 판은 그만.
책.
어허. 좀 더 올릴게요.
콜. 땡이요.
야, 씨, 이연속 땡이, 이연속 땡이 말이나 되는 소리냐?
여덟 끝.
어?
가요이.
콜.
적당히 사기를 쳐야지, 이 양반아!
콜.
어, 이번엔 내 차례다.
이자부터가 시작이란
킹.
죽어요.
게.
다이.
하프.
그냥 콜만 하셔도 되지라이.
콜.
와, 야, 이게 말 되냐고!
땡. 아니, 님 너무하네요. 가자.
죽어요.
다이.
다이.
콜.
가자.
콜.
보사.
가보.
자, 바로 재경기 갑니다, 형님들.
한 번 더. 한 번 더. 간만 보죠. 어허.
바다. 죽어요.
다이.
여덟 끝.
여덟 끝.
자, 여기서 한번 크게 먹어보자요.
승부다. 하프.
제발!
여덟 끝.
여덟.
Wow, shit! Holy shit!
승부다. 좋았어.
밀어! 밀어!
쿼터.
그렇지! 나이스!
콜.
뺏기 제대로 물어버렸고!
삐뽀, 삐뽀, 장땡, 장땡.
성태 장땡이네요. 재밌는 판이었어요.
다이.
간만 보죠.
다이. 콜.
하프.
받아보죠.
받아.
하프. 음, 어떡하지?
이번 판은 여기까지.
콜.
보사.
여덟 끝.
와, 여덟 끝으로 받는다고? 미쳤네? 들어오지마! 들어오지마! 아무도 들어오지마! 꼼짝마!
한 번 더. 한 번 더. 어허. 죽을게요.
슬슬 워밍업.
콜.
여섯 끝.
내 끝. 배가 안 좋았을 뿐. 다음 판에 피...
하프.
어디 판 좀 키워볼까?
아, 진짜 열받게 하네.
하프.
콜.
콜. 이 정도는 봤죠?
콜.
다이.
허허.
기본.
승부다.
다이.
이번 판은 여기까지.
콜. 여덟 끝.
여덟 끝.
와, 씨. 어, 제발.
승부다.
칠삼 땡.
허허.
그렇지!
끝. 어, 이걸 이기네.
다이.
하프.
아까 한 판 이겼으니까 이번 판은 또 이기겠죠?
가자.
콜.
콜.
바꿔.
일단 살펴만
원래 배는 게 없는 놈이야.
허허.
볼까나.
죽을게요.
죽어요.
콜. 여섯 끝.
세리 이거요.
걸쭉하게 막걸리 한 잔 먹고.
죽어요.
밥.
이번 판은 그만.
콜.
다이.
책이요.
가자.
뻥카 바로!
허허.
다이.
리플레이 보고 오세요.
이거 바로 까줘야 돼. 지금 쇼칩으로 들어왔잖아요? 이거는 지옥으로 가는 문을 연 겁니다.
가자.
다이.
새 게이트를 오픈하신
죽어요.
콜.
거예요.
이번 판은 그만.
어, 바로 칩니다.
가자. 나쁘지 않죠?
받을 거예요, 아마. 여덟 끝으로.
콜.
때려.
일곱 끝으로.
일곱 끝.
봐.
아, 만나다.
뭔지 아시겠죠? 어, 뻥카 쳤네?
죽고.
가자.
어디 판 좀 키워볼까?
하프.
콜.
받아보죠.
받아.
일단 체크.
받아.
다이.
죽어.
가져오세요!
삐, 장땡
일곱 끝.
장땡입니다!
장땡 너무 맛있고.
예!
죽어요.
슬슬 원다.
시원하게 하겠습니다.
하프.
다이.
다이.
맥스.
갑니다! 제로스님, 다 들어와, 다 들어와! 갑시다!
여덟 것.
여섯 끝.
와, 진짜 말이 안 된다.
야!
죽어요.
다이.
죽었어.
콜.
항상 이럴 때 보면 배짱이야.
내 족보가 뭐냐고 묻지를 마라.
받아보죠. 때려.
와, 한 번 더 세류. 좋습니다.
등부다.
밀어.
야!
좋았어. 콜.
가보.
띵땡. 땡감 너무 맛있.
하프.
콜.
이 정도는 봤죠?
콜.
하프.
좋았어! 그렇죠!
어디 판 좀 키워볼까?
죽었어.
승부다.
콜.
설마 일광으로 두 번 지진 않겠지, 일 대일에서.
일곱 끝.
그렇지!
장빙. 아주 좋구만. 하프.
다이.
다이.
이 정도는 봤죠?
아니, 거의 재밌는 기라.
콜.
콜.
델롬이랑 이번도 먹겠지?
간만 보죠.
Max.
나쁘지 않죠?
아, 아,
사구.
죽을게요.
아!
장비.
아! 까비.
이야, 이거 스릴 있네. 두 끝.
한 끝.
아! 너무 아깝다. 들어갔으면 내 건데, 백포. 카드 게임은 기세입니다, 형님들. 기세 바로
가자.
콜.
연결시켜버려요.
콜.
하.
바로 갑니다. 바로 가면
하프.
이번 판은 그만.
이백육십이억짜리 이거 받을 테면 받아봐.
죽어요.
죽어.
궁금하면 콜 해야지.
누가 받을 건데? 어?
승부다.
궁금하면 콜 해야지.
바로 기세지.
장빙.
일곱 끝.
그렇지!
아, 만나다.
기세!
다이.
가자.
Die.
하프.
다이.
받아보죠. Max! 나쁘지 않죠?
받고.
독사!
굿빙.
그렇지! 이거야!
하프. 받아요.
받아.
죽어.
가자!
하프. 받아요.
다이.
이번에도 그냥 먹어버려.
중보다!
받아요.
Max로 먹어버려.
받아요.
알리 독사 떠버려. 한 번에 떠버려. 그렇지!
여섯 끝, 다섯 끝.
바로 그냥 떠서 먹어버려!
독사! 아, 만나다.
한 번 더 쳐.
하프.
받아요.
받아.
육천억 직행해버려.
죽어.
성님, 별로 싸게 싸게 안 주쇼이.
기세로 밀어버려. 다
하하.
여기까지
죽어버려.
뒤져보라.
하겠습니다.
여섯 끝 공개해버려.
리플레이 보고 오세요.
뒤져보라.
가자!
콜.
다이.
하하. 하프.
Die.
리플레이 보고 오세요.
바로 그냥 육구 공개해버리죠. 어.
다이.
빙.
콜.
Die.
빙.
가자!
받아. 바보.
음, 어떡하지? 보자.
한 집, 두 집, 칠땡!
한 번 더. 한 번 더. 좋았어!
<laughs>
간만 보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되는 날이거든! 바로 그냥 여기서 하프, 난 콜 따버리지.
받아보죠. 칠땡!
아, 삼팔 광땡이여버려.
아니, 님 너무하네요.
아, 이건가?
죽어.
기본만.
하프유.
제발, 제발.
다이.
Die.
죽어라. 다 죽어라.
받아요. 체크. 콜.
아! 스냅 콜이었어. 아, 이런 젠장할!
Die.
빙.
Die.
하프유.
아니, 커야 재밌는 기라.
죽어.
어, 받아요.
맥.
막판. 아, 씨.
장빙.
와! 와, 일 분 만에 천억 날렸다, 형들. 아, 그래도 오늘 천이백억 땄습니다. 잘했다, 잘했다. 잘했어. 다음 주에 만나요. 빠요.